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200만원대로 멀쩡히 잘 굴러가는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아직 이 가격에 탈만한 쉐보레 소형 세단 아베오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1년에 생산을 한 2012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 교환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 휀다, 본넷, 그리고 조수석 뒤쪽 도어 총 세 군데 단순 교환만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아베오 4도어 1.6 LT 최고급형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쉐보레 아베오라고 하는 모델, 운전하시기에 정말 너무 괜찮은 사이즈죠. 이 경차가 너무 작다 혹은 안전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인식이 있는 분들이 경차 사이즈보다 살짝 크면서 안전성에서는 훨씬 뛰어난 이 모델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베오라고 하는 모델이 5도어와 4도어로 나눠져요. 해치백 스타일과 세단 스타일로 나눠지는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세단 스타일의 모델이 많지가 않아요. 하지만 국내 소비자분들께서는 해치백보다는 세단을 많이 선호를 하시죠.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운전하기 편한 사이즈의 소형 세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첫차, 연습용 이런 모델 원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이 차량 꼭 눈여겨보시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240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단단하게 생겼어요. 이 쉐보레의 스파크라고 하는 경차가 있죠. 그 스파크 디자인에서 이제 차량 사이즈를 옆으로 살짝 늘려놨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차량의 가장 큰 디자인 특징은 웬만한 전세계 거의 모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램프 앞쪽에 헤드램프 커버가 있죠. 근데 아베오라고 하는 모델은 헤드램프 커버가 원래 없어요. 이 부분이 디자인적인 특징으로 가장 큰 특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색상이에요. 이 쥐색 바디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앞으로 유지 관리 면에서 큰 어려움이 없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 tread는 굉장히 좋습니다. 약 80% 이상 짱짱하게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이 차량 실제로 연비도 꽤 괜찮은 모델이에요. 차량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으면서 1.6 휘발유 엔진을 사용을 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공인연비가 무려 15km, 1등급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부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이 하나 정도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크게 볼 수가 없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세단 형식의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해치백 형식의 차량이 압도적으로 많이 출고를 했던 모델이지만 가끔 가다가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 세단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이 한두 개 정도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 큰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자, 200만원대로 중고차를 구매를 하겠다. 사실 굉장히 어려운 금액대예요. 200만원대라고 하는 가격 자체가 이 중고차를 구매하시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거의 마지노선 같은 금액이거든요. 200만원 밑으로 내려가면 100만원대의 차량들이 나와야 되는데 100만원대에서는 대부분 기대가 아예 없으시죠. 그리고 실제로 차도 거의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중고차는 200만원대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거든요. 근데 200만원대가 이제 시작되는 가격이다 보니까 멀쩡한 차량 찾기가 또 굉장히 힘든 가격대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200만원대 중고차가 시작되는 금액으로 멀쩡하게 탈 수 있는 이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차량의 사이즈가 운전하시기에 정말 편안한 사이즈예요. 차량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요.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경차처럼 너무 작은 차량도 아니에요. 주차가 아직 미숙하시거나 혹은 운전에 자신이 아직 없다, 이런 분들은 이 차량으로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으로 보시면 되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앞뒤로 two 채널 블랙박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블루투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블루투스 지원을 해주는 미디어 창 포함을 한 미디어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밑에서 순정 공조기 보실 수가 있고 핸들 리모컨으로는 미디어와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6만 4,665km, 약 16만 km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아베오라고 하는 모델이 그 쉐보레 준중형 세단이죠. 그 크루즈라고 하는 모델에서 파생이 된 차량이에요. 엔진이 제가 알기로 1.6 휘발유 이 같은 엔진이 들어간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차량이 꽤 괜찮아요. 이 차량의 내구성도 굉장히 좋은 모델이고, 거기에다가 이 차량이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 사이즈상으로 봤을 때 경차급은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준중형 세단보다는 차량의 사이즈가 하나 정도는 작아요. 그러니까 경차와 준중형 세단 가운데를 메꿔주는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아무래도 이 운전이 미숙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운전이 버겁죠. 그렇기 때문에 운전을 아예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 차량 운전하시기에 딱 괜찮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차량으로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200만원대로 만나보시기에 정말 괜찮은 모델이에요. 200만원대에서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차량 퀄리티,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쉐보레의 소형 세단 아베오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차량의 사이즈도 좋고요. 이 차량의 사이즈에 비해서 내구성도 괜찮은 모델이기 때문에 향후 몇 년은 여러분들의 운전 연습 혹은 운전 연수를 책임을 져줄 수 있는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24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